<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벌써 피곤해. 아, 나 진짜 일하다가 왔어. 편집하다가 왔어요. 아, 이거 또 끝나고 또 편집하러 가야 돼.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오, 씨. 아, 뭐 재밌는 거 뭘 해볼까? 아! 이 워썬더 조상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이야. 어? 나를 바치면서. 아유, 야, 이게 스위스가 침략 안 당하는지 알 것 같아. 스위스가 왜 중립국인지 알 것 같죠? 언덕, 씨벌. 일어나 종각! 자면 안 돼! 일어나 종각! 와, 이거는 절대 맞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죠? 자, 벌써 연구했네요. 핀란드 그래픽카드. 연구 500배. 아, 이거 무섭다 이거. 어우 쫄, 어우 쫄. 발콘 출동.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진짜. 아! 아! 그렇지. 오케이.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오른쪽인데. <laughs> 나이스. 오오오. 병신 한 발 뺐고요. 넌 다음 판 해라. 어? 엔진 트랜스미션 트랙. 도움! 도움! 아, 나가기가 두렵다. 핑 한 번 더 찍어, 핑 한 번 더 찍어. 야, 여기 보이면 딱 있어요. 엉덩이 긁어. 그지, 나이스. 아, 나도 점령 좀. 아, 나 좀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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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아, 오케이, 점령했다, 조금이라도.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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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팬이에요. 와! 야, 2만이 들어오는데 이거? 2만이 들어왔어. 와! 14,000? 싸바 이 새끼야. 싸바 이 새끼야. 싸바 이 새끼야. 싸바 이 새끼야. 주둥이 날라가잖아 임마. 예, 정체 찍었어. 정체 찍었어. 너 나랑 키스하고 싶냐? 오! 팩맨? 아, 이거 <laughs> 왜 팩맨 맵이라 했나가 하면서 딱 맵 키니까 바로 보이네. <laughs> 통통 맵. 맵 모양이 히틀러 닮았다고? <laughs> What? 이게 히틀러 맵이라고요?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뭔지 알 것 같다. 이게 머리지, 이게. 이게 수염이고, 이게 머리 스타일. 아, 이게. 아, 존나 닮았네. <laughs> 싸, 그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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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이제 내일 밴당하는 거냐? 이제 노출되면은 <laughs> 이제 파멸의 일기. 어? 오, 깜짝이야. 야, 뭐야, 무슨 왜 멈춰? 깜짝이야, 왜 그래? 누가 내 거 IQ 추적하니? 뭘 뺏을 IQ도 없어 임마. 아, 제발 얘 잡고, 아, 얘 제발 얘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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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잡고. 아, 안 죽네. 아, 바퀴 다 터쳐. 바퀴 다 터쳐 이거. <laughs> 이게 되네. 제발 빨리 날아. 아, 오! 뚠뚠뚠. 스파이더맨 스파이. 아, 유튜브 보고 오셨습니까? 아, 그러신 분들은 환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당신은 재밌게 보세요. <laughs> 음지 방송이라니 지금. 뭐 음지야, 음지가. 지금 내가 정치적인 욕을 했습니까? 이거 뭐야, 뭐 이상한 야한 짓을 했습니까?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빰빰빰빰빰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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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거 진짜 배그 격납고 같이 생겼다. 에란겔 밀배 가면은 오케이, 잠깐만. 아, 지금이구나. 기다려. 잠깐만. 떨구고. 아, 기동한다, 기동한다. 아, 잠만, 잠만. 아, 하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쏴. R. 그치, 이렇게 쏘면은 잡나요? 아! 보셨습니까? 예? 보셨습니까? 예? 아, 이렇게 쏘면은 아, 이때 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배웠다. 그치, 안 맞는다니까. 어려워. 와, 야, 불꽃 색 봐. 와, 예쁘다. 와, 영롱한데? 그니까. <laughs> 가스레인지야, 가스레인지. 브루스타. <laughs> 브루스타. 누가 브루스타 달아놨냐 뒤에다가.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공중전 조금씩 합시다. 공중전도 해야 돼요. 이제 돈 벌어야 되니까 공중전 조금씩 하고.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